네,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좋은 움직임 보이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을 해줬는데 한화오션은 상승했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 하락하는 움직임을 좀 잡아주는 정도에 그쳤다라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시장이 반등할 때 같이 좀 올라와줬으면 하는 움직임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움직임이 전혀 나타나지 않은 그런 이유를 우리는 한번 체크를 해보고 가자라는 거예요. 그 부분이 체크가 된다라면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전반적으로 오늘 말씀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우선 이 62평선을 깨고 내려오면은 어떻게 움직임이 됩니까? 개인들 굉장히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전혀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 상승하기 전에 이미 이런 구간들이 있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62평선을 깨면서 굉장히 불안감을 조성해 놨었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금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상승해줬죠. 즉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도를 보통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개인들이 굉장히 불안해할 만한 자리를 또 한번 만들어낸다. 그리고 꼭 지켜줘야 될 것 같은 이런 이평선들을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런 물량을 세력들이 자기네들이 받아먹는다. 그러면서 몸집을 키울 준비를 한다라는 거죠. 그 이후에 다시금 상승을 시키면서 이렇게 올려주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즉 지금 이런 구간 결국 만들어내는 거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들어냈다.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거래대금이죠. 결국 거래대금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매도하지 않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이런 움직임은 개인들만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챙겨보려고 들어왔던 물량들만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리는 거다. 그런 물량들 결국 세력들이 다 잡아먹고 있는 흐름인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얘네들이 확실한 반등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뭐가 될 것이냐 라는 거죠. 자, 여기서도 앞에서도 보시면은 상승하기 전에 어떤 신호들이 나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 나오죠. 앞에서도 마찬가지, 이 상승하기 전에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온다 라는 거예요. 이 노란색 신호를 뭔지를 확인해 가야 되는데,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는 것가 아니라 확실하게 매수하려는 의지를 보여줄 때, 매집의 움직임을 나타낼 때 표시가 되는 신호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얘네들이 매집을 할 때 한 번 딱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눠서 매집을 한다라는 건데, 세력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물량을 매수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매수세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서 갑작스럽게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서 거래대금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누가 따라붙습니까? 개인이 따라붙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도 자기네들 돈으로, 세력들 입장에서도 자기네들이 원하는 물량을 자기네들이 원하는 가격대에서 살 수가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세력들은 철저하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 노란색 신호가 여러 번 나오는 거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렇게 매집을 한 상태에서 중요하다 생각하는 62평선 깨고 내려가면서 개인들을 공포에 휩싸이게 만든다. 그러면 이때 빠져나가는 물량들, 그거마저도 세력들이 매수해서 몸집을 계속해서 불려나가다가 원하는 만큼 불려나갔을 때 그때 상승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의 움직임이 나타날 것이다. 앞에서도 그랬듯이 여기서도 그랬듯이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다시 매집을 하면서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돌입할 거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런 구간, 개인들이 굉장히 공포에 휩싸일 구간에서 그런 움직임들이 잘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명확하죠. 이 노란색 신호를 따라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날 경우 제가 영상으로 계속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매수를 고려하시면 된다. 특히나 위로 위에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이런 곳에서 아무 데서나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확실하게 다시금 들어 올릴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해줘야지 평단을 확실하게 조절할 수가 있고, 그리고 조절한 이후에 반등이 빠르게 나타날 수가 있어서 수익으로 돌릴 수 있는 구간이 짧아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영상 계속 찍어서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해주시고 영상 챙겨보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어디까지 봐야 될 것이냐 라는 부분인데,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 보라색 선 보이시죠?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매수를 했을 때 어디까지 이렇게 올려놓을지를 시각적으로 나타낸 선이다. 즉 목표가를 나타낸 선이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라색 선에 맞닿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조정의 움직임 나와줬죠. 그리고 이 앞에서도 이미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조정의 움직임이 나와줬다. 근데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잡아주니까, 매집을 시작하니까 그렇게 밀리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다시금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을 만들어 놨다지만, 아직까지 지금 개인들을 털어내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잡아주려는 움직임이 아직은 없어서 좀 조정이 깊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그래서 우리는 이 보라색 선을 매도하는 구간으로 잡을 것이다. 근데 보시면은 보라색 선에 이렇게 닿자마자 빠지는 움직임이 나타났죠. 즉, 이 보라색 선에 이렇게 닿은 다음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얘네들이 딱 치고 빠지는 움직임들이 잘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이 보라색 선에 맞닿는 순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런 구간 나타났을 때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봐서는 아직까지도 확신이 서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 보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우리 한화오션 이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자면은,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LG CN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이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25년 2월 12일 오전 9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010-8420-8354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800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49,000원에서 50,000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2월 12일 날짜 이날입니다. 시가 보시면 얼마냐? 50,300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49,950원. 자, 50,000원에서 50,000원 밑으로 이제 49,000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자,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98,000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3월 17일이다. 이 날짜에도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3월 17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95,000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3월 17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3월 17일 날, 자, 고가가 95,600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95,000원 나와 있다. 제가 매도가가 얼마라 했죠? 95,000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오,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화오션 이야기 해보자면은 우리는 이제 목표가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이 구간 어떤 구간이라고 그랬죠? 세력들이 일부러 개인들의 공포에 휩싸이게 만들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뱉어내게 하는 구간, 즉 개미털기 구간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이런 개미털기가 하염없이 지속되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딱 잡아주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다시 올릴 준비를 할 것이다. 그 타이밍에 우리가 매수를 해주면 된다 그랬죠. 자, 그럼 매수를 했다라면은 평단도 조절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목표가를 어디를 보면 되는지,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는지 이 부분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금 어디를 노려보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자라면은 보시면 자, 19만 1,800원 보이고 있죠. 자, 19만 1,800원 구간을 지금 현재 구간에서 노려보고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렇게 이동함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같이 이동을 한다. 자, 여러분들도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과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목표가가 다 동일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자, 여기서 산 사람들은 뭐 50% 먹고 나갈 거다. 여기서도 한 50% 먹고 나갈 거다. 여기서도 한 50% 먹고 나갈 거다 했을 때 목표가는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게 마찬가지로 세력들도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 여기서 샀을 때는 여기를 노려보고 있지만, 자, 여기서 샀을 때는 그 위를 더 노려보고 있다는 거죠. 주가가 옮겨감에 따라서 목표가는 변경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19만 1,000원이라는 목표가를 확인했다 하더라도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금 이 보라색 선 세력들의 목표가가 변경되어 있는지 여부를 꼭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그리고 변경이 되어 있다라면은 거기까지 목표가를 갱신해 나가면 되는 것이고, 반대로 이제는 이렇게 근처에 도달했다 하면은 우리가 매도를 준비해야 되는 필요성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목표가가 나왔다고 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1차적으로는 29만 1,000원을 목표가로 노려보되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또 체크하는 시간을 따로 가지도록 할 겁니다. 네, 근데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계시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변수라는 거를 꼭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변수에 맞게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우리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주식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목표가가 여기가 있어요. 주식이 별 다른 이유가 없다. 그리고 관점대로 잘 흘러간다라면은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분명 변수라는 게 발생해서 이 목표가 가기 바로 직전에도 이렇게 갑자기 꼬꾸라지면서 우리가 매수했던 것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좌가 오히려 망가질 수밖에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무조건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어떤 게 있는지만 살펴보자면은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경우라면은 시장 상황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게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거 매수 구간이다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받으실 수 있도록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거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